안녕하세요 여러분, 파라밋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샷건이 출시됐다고 하여 바로 달려왔습니다. 그럼 바로 보러 가시죠.
잼민아, 이번 샷건 리뷰는 나한테 맡겨.
싫은데요? 내가 다 할 거임.
알았다. 그럼 나눠서 설명하지.
요번 새로운 샷건은 스파스 십이 산탄총입니다. 그럼 리빅 샷건하고 비교를 해볼게요.
일단 조용한 곳으로 갈게요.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? 일단 비교를 하자면 기본 그림에는 리샤와 차이가 없습니다.
하지만 외형은 차이가 있는데요. 스파스 산탄총 이전 더 이쁜 것 같아요.
그럼 발사 속도, 소리, 장전 속도를 봅시다. 이번엔 탄 밀집도를 확인해 볼게요. 탄 밀집도가 높을수록 근접에서 유리합니다.
오늘은 처음으로 샷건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